위급할 때, 긴급할 때 어떤 핸드폰이나 이런 거로 신고할 수 있는 시간이 없을 때 이 디바이스를 터치만 하면은 삼 초에서 오 초 터치를 하면은 지정된 보호자한테 음성이나 영상, 현재 위치가 전송되는 시스템입니다. 이게 그리고 특히 해외 나갔을 때, 요즘 저 배낭여행이나 해외여행 갔을 때 자기한테 신변의 위협이 느꼈을 때 눌리도 국내와 동일하게 현재 위치나 영상이 전송이 됩니다.